한인사회 오랜 숙원 사업이었던 LA 한인타운 선거구 단일화안이 오늘 시의회를 만장일치로 통과했습니다. 한인들과 커뮤니티 리더들의 단합되고 치밀한 전략이 이뤄낸 성과라는 평가입니다. LA 한인타운에서 불법 영업을 하는 퇴폐업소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약한 벌금과 허술한 경찰 단속이 불법 영업을 부추긴다는 비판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코로나십구 신규 변이 오미크론에 대한 우려가 진정되면서 뉴욕 증시는 이 거래일 연속 강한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나스닥 지수는 삼 점 영삼 퍼센트나 급반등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화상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다면 강력한 대응에 나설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한인사회 최강 아마추어 여성 골퍼를 가리는 에스비에스 나노엘 이온칼맥 레이디스 챔피언십의 우승자가 드디어 가려졌습니다. 신들린 퍼팅을 선보인 조혜님 선수가 첫 우승의 영예를 차지했습니다.
아직 쓰여지지 않은 스토리. 그 스토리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찾아 움직여야 합니다. 우리의 움직임, 그것은 차세대 전동화 차량을 만드는 것입니다. 당신의 새로운 영감을 찾아서.
한인분들도 많이 이용하는 LA 다운타운 한 호텔에서 또 강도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십이월 칠일 화요일 이브닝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정말 반가운 소식부터 전하겠습니다. 오랜 기간 한인사회 숙원 사업이었던 엘에이시 선거구 단일화가 드디어 시의회를 만장일치로 최종 통과했습니다. 수십 번의 공청회와 한인들의 서명운동, 그리고 커뮤니티 관계자들의 전략적이고 단합된 움직임이 낸 성과라는 평가입니다. 먼저 전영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LA 한인타운이 하나로 묶여 십 지구에 포함된 하이브리드 선거구 재조정안. 오늘 LA 시의회가 만장일치로 통과시켰습니다. 십여 년 전부터 한인사회의 숙원이었던 한인타운 선거구 단일화가 마침내 현실이 됐습니다. 그동안 한인단체들은 선거구 재조정 태스크포스 등을 구성해 공청회 참여와 청원운동 등을 활발히 펼쳐왔습니다.
저희가 일찍을 시작을 해서 어, 열 개의 단체가 같이 힘을 모아서 티에프팀을 구성을 해서 전략적으로 움직여서 정말 기적적인 이제 final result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전에 어, 단 한 표의 반대표 없이 만장일치로 한인타운의 단일화를 유지된 이제 하이브리드 맵이 통과가 되었습니다.
한인타운이 하나의 선거구에 포함되면서 한인 정치력이 한 단계 도약하는 새로운 계기가 될 전망입니다. 무엇보다 한인 표심으로 LA 한인타운을 관할하는 시의원을 선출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됐다는 분석입니다.
첫 번째는 한인타운 또는 이제 한인사회 정치력 신장이 한층 업그레이드 됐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동안의 십 지구는 이제 타인종 커뮤니티에서 항상 당선이 되었다면 이제는 한인타운에서 나오는 후보가 경쟁력이 훨씬 더 많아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 선거구 재조정안은 에릭 가세티 LA 시장이 서명하면 내년 일월 일일부터 앞으로 십 년 동안 공식 효력을 갖게 됩니다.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
네, 팬데믹 기간에도 LA 한인타운에서 성행한 비즈니스가 있습니다. 바로 퇴폐 주점입니다. 경찰의 느슨한 단속망 속에 퇴폐업소는 최근 두 배 이상 늘었다고 합니다. 이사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LA 한인타운에서 독버섯처럼 퍼지고 있는 퇴폐업소. 최근 들어 LA 한인타운에서 문을 연 호스트바가 무려 두 배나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거기서 이제 비싼 술을 제공하면서 뭐 약도 팔고 남자 이제 호스트 도우미들도 이제 나오고 그러니까 여자들도 그걸 아마 찾고 찾기 쉽고 구하기 쉬우니까 그런 쪽을 이용하게 되는 거지.
엘에이피디가 파악하고 있는 한인타운 인근 불법 호스트바 수는 십여 곳. 경찰은 타운의 불법 호스트바에서는 성매매와 마약 거래까지 이루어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주류 판매 허가도 없이 술을 판매하고 룸을 불법으로 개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불법 호스트바는 적발돼도 벌금은 고작 수백 달러 정도에 불과합니다. 일각에서는 너무 낮은 벌금과 허술한 경찰 단속이 불법 영업을 부추긴다고 주장했습니다.
개를 끼고 마약 장사를 하게 하면서 경찰서에 우리가 그 얘기를 올려도 단속을 안 해.
연말에 판치는 퇴폐 업소에 대해 경찰의 강력한 단속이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LA에서 SBS 이삼현입니다.
최근 사건 사고 뉴스 많이 들리시죠? 지난 한 주 동안 LA에서 발생한 강도 사건이 올해 들어 가장 많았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마이클 무어 LA 경찰국장은 지난 한 주 동안에만 강도 사건이 이백 건 접수됐는데 이는 올해 들어 가장 높은 수준이라고 밝혔습니다. 무어 국장은 권총이나 흉기를 이용한 노상 강도 사건이 가장 많았다고 덧붙였습니다. 특히 올해는 떼강도와 미행강도 사건이 눈에 띄게 늘었다며 고급 주얼리나 차량들을 탄다면 각별히 주의하라고 당부했습니다. 네, 한인분들도 즐겨 찾는 LA 다운타운 인터콘티넨탈 호텔에서도 오늘 강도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용의자들은 피해자들이 발레 파킹에 주차를 하는 순간 권총으로 위협해 금품을 강탈했습니다. 이사면 기자입니다.
LA 다운타운 호텔에서 무장강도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엘에이피디는 오늘 새벽 열두 시 사십오 분쯤 LA 다운타운에 위치한 인터컨티넨탈 호텔에서 강도 사건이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강도 용의자 두 명이 차에서 내려 호텔 발렛 인근에 있던 세 명을 총으로 위협해 금품을 강탈하고 도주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강탈당한 금품은 고가 시계를 비롯해 반지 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십만 달러에 달하는 금품을 강탈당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강도는 범행 후 검은색 비엠더블유를 타고 도주했습니다. 용의자는 회색 복장과 흰색 마스크를 착용하고 권총을 소지하고 있었습니다. 또 다른 용의자는 파란색 복장에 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경찰은 씨씨티비에 찍힌 영상을 확보하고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LA 지역에서 연쇄 강도 사건이 잇따라 발생하면서 주민들의 주의를 경찰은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에스비에스 이삼현입니다.
네, 오늘 뉴욕 증시는 나스닥 지수가 삼 점 영삼 퍼센트나 급반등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신규 변이 오미크론에 대한 우려가 진정되면서 이 거래일 연속 강한 오름세를 보인 겁니다. 다우지수도 전장보다 일 점 사영 퍼센트 오른 삼만 오천칠백십구에 장을 마쳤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전장보다 이 점 영칠 퍼센트나 급등했습니다. 시장은 다음 주 진행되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정례회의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네, 코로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앤서니 파우치 미 전염병 연구소장이 오미크론 변이가 델타 변이보다 덜 심각한 것이 거의 확실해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또 기존 코로나 백신이 오미크론 변이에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연구 결과도 조만간 나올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안상우 기자입니다.
Thank you very much, and I'm gonna just spend a couple of minutes just, uh, summarizing, uh, and then maybe addressing some of the things that I know uh, people's.
파우치 미 국립알레르기 전염병연구소 소장은 전염성만 놓고 보면 오미크론이 델타보다 더 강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밝혔습니다.
One of the things that was very clear as recently as about fifteen minutes ago.
그러나 증상의 중증도는 오미크론이 델타 변이보다 심각하지 않은 게 거의 확실하다고 말했습니다. 파우치 소장은 남아공의 감염자 수와 입원 환자 수를 추적해보니 입원 환자 비율이 델타보다 낮았다고 밝혔습니다. 확산 속도는 빠르지만 중증도와 사망률까지 놓고 보면 오미크론이 델타보다 덜 심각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다만 남아공엔 젊은 연령층이 많아 입원 환자 발생 확률이 더 낮고 중증 증세가 나타나려면 몇 주가 더 걸리는 만큼 단정하기엔 아직 이르다고도 덧붙였습니다. 또 파우치 소장은 백신으로 형성된 항체가 오미크론 변이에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에 대한 연구 결과는 며칠 안에 나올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런 가운데 남아공 의사협회는 자국 내에서 코로나십구에 감염돼 입원 치료를 받고 있는 어린이 환자가 최근 급증하고 있다는 보도와 관련해 설사 등 다른 사유로 어린이들이 병원에 입원하는 과정에서 양성 판정을 받은 것일 뿐이지 성인보다 오미크론 변이에 더 취약해 입원하는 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에스비에스 안상우입니다.
어제 전해드린 유에스씨 학생에 이어 LA 카운티 내 세 번째 오미크론 감염자가 확인됐습니다. 보건국은 최근 서아프리카로 여행을 다녀온 카운티 주민이 오미크론 변이에 감염된 것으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백신 접종 완료자로 역시 미미한 증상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바바라 퍼레어 보건국장은 감염 사례 모두 여행을 다녀온 주민이었다며 연말 연휴 여행을 떠날 경우 방역에 특별히 신경 쓸 것을 당부했습니다. 네, 한인사회 최강 아마추어 여성 골퍼를 가리는 에스비에스 나노웰 이온칼맥 레이디스 챔피언십 드디어 우승자가 가려졌습니다. 치열한 연장 혈투 끝에 신들린 퍼팅을 선보인 조혜님 선수가 첫 우승의 영예를 차지했습니다. 전영훈 기자입니다.
한인사회 최강 아마추어 여성 골퍼가 드디어 탄생했습니다. 어제 열린 에스비에스 레이디스 챔피언십 결승전에서는 초반부터 엎치락뒤치락 치열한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자로잰 듯 정확한 쇼트게임의 허영옥 선수와 신들린 퍼팅의 조혜님 선수가 팽팽한 승부를 벌였습니다. 결국 십칠 홀에서부터 두 선수는 동률 스코어를 기록했고 이어진 십팔 홀에서도 승부를 가리지 못했습니다. 곧바로 이어진 연장전에서는 첫 홀에서 의외로 빨리 승부가 갈렸습니다. 바로 홀 옆으로 떨어지는 두 번째 샷을 날린 조혜님 선수가 허영옥 선수를 따돌리고 첫 우승의 영예를 차지했습니다.
아, 우승해서 정말 기쁘고 힘들게 힘들게 우승해가지고 더 기억에 남고요. 음, 또 좋은 분들하고 같이 음, 경기해서 너무너무 좋은 추억이 되었습니다.
어, 오늘 같은 날은 정말 이길 수 있는 기회가 너무 많았었는데 그 기회를 못 잡고 내년에는 음, 이 경험을 삼아서 더 열심히 해서.
우승자 조혜님 선수는 상금 전액을 비영리 단체에 기부하기로 결정해 주위를 훈훈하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계속 땀을 쥐는 명승부가 이어진 에스비에스 나노엘 이온 칼맥 레이디스 챔피언십은 다음 달 말부터 티비 중계를 통해 시청자들을 찾아갑니다. LA에서 에스비에스 전영웅입니다.
최신 한국어 교육 방식을 채택한 새로운 한국어 교과서 에픽코리안이 공식 출간됐습니다. 한국어진흥재단은 지난 주말 출판 기념식을 열고 삼 년간의 집필 과정을 거쳐 탄생한 에픽코리안 교과서 열두 권을 선보였습니다. 캘리포니아주 교육부 기준에 맞춰 제작된 에픽코리안은 이미 LA 통합교육구 등에서 새 교과서로 정식 채택됐습니다.
한국어 교과서로는 최초로 이북으로도 제공되며 지난 십 년 동안 사용된 다이내믹 코리안 교과서를 대체하게 됩니다.
Multi ethnic family들이 어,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죠? 그렇게 구성이 되고 또 온라인 교재가 필요하거든요. 온라인 교재를 또 어, 거기에 맞춰서 만들고 아, 그래서 아주 훌륭하게 만들어진 것으로 엘에이유에스디에서 approve 됐죠.
여러 가지 그 문화적인 차이도 있고 하는데 이번에 미국에서 발행되는 이 한국어 책이 여기 현지 실정에 맞고 여기에서 태어난 학생들에게 그 호흡이 맞는 교과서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기대가 큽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김성경과 최경미 교사, 그리고 세뮤얼 도블라시안 할리우드 고등학교 교장 등 제일 회 문해리상 수상자에 대한 시상도 진행됐습니다. 네, 뉴욕 시내 식당이나 영화관 등을 입장하기 위해선 다섯 살에서 열한 살 사이의 어린이도 백신 확인서가 필요합니다. 사실상 어린이들의 백신 접종을 의무화하겠다는 건데 반대 목소리가 거셉니다. 이 소식은 뉴욕에서 김종원 특파원입니다.
뉴욕시에선 백신 확인서가 없으면 음식점이나 공연장 등 다중이용시설에 입장할 수 없습니다. 뮤지컬을 구경하려는 관객들이 제 뒤에 한가득 있습니다. 극장에 들어가려면 성인의 경우는 어, 이런 뉴욕시에서 발행한 백신 패스 같은 확인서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다음 주부터는 오 세에서 십이 세 어린이들도 이런 백신 확인서를 가지고 다녀야 합니다. 최근 코로나가 확산세로 돌아선 데다 뉴욕에서도 오미크론 확진자가 나오자 방역 조치를 강화한 겁니다.
I describe the actions we're taking today as a preemptive strike. Get ahead of this problem before it deepens.
하지만 뉴욕시의 이런 조치가 사실상 어린이 백신을 의무화하는 것이라며 우려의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 시월 미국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 자문위원회는 다섯 살에서 열한 살의 백신 접종 승인을 권고하면서도 의무화엔 반대했습니다.
To be clear, today's discussion is going to be about the scientific data that are presented, and it's not about vaccine mandates.
전문가들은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It's very dangerous for children because there's no benefit to the child because they're not gonna die of COVID anyway.
최근 미국에선 코로나 확진자가 빠르게 늘고 있는 가운데 어린이 확진자가 전체의 이십이 퍼센트로 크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뉴욕시는 이 외에도 공공기관 직원들에게만 적용하던 백신 접종 의무화를 모든 민간 기업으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뉴욕에서 에스비에스 김종훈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화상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다면 강력한 대응에 나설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워싱턴에서 김윤수 특파원입니다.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화상으로 마주 앉았습니다. 지난 유월 스위스 제네바에서 첫 정상회담을 가진 뒤 육 개월 만입니다. 초점은 러시아의 침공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는 우크라이나 사태에 맞춰졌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러시아가 최근 우크라이나 국경에 군병력을 확대 배치하는 걸 지적하며 침공이 현실화될 경우 강력한 경제 제재를 경고했습니다.
He told President Putin directly that if Russia further invades Ukraine, the United States and our European allies would respond with strong economic measures.
동맹과 협력해 러시아를 국제 결제망에서 퇴출하는 등 글로벌 금융에서 러시아를 배제하는 극단적인 대책이 검토되고 있는 걸로 알려졌습니다. 유사시 우크라이나에 국방물자도 지원한다는 계획입니다. 러시아는 이에 대해 우크라이나 국경의 병력 증강은 방어 차원이라면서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의 옛 소련 지역으로의 동진을 문제 삼은 걸로 전해졌습니다. 친서방 행보를 보여온 우크라이나가 나토에 가입하는 걸 사전에 제어하려는 의도도 있다는 분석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두 시간에 걸친 화상회담이 끝난 뒤 곧바로 유럽 동맹국들의 회담 결과를 전달하고 대책을 협의한 걸로 전해졌습니다. 워싱턴에서 에스비에스 김윤수입니다.
미국 정부가 베이징 동계올림픽에 대한 외교적 보이콧을 공식화하면서 청와대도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한국 정부가 추진해온 종전선언에도 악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문준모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
베이징 동계올림픽에 대한 미국 정부의 외교적 보이콧과 관련해 외교부 통일부는 베이징 올림픽의 성공적 개최를 지지해왔다는 기존 입장을 반복했습니다. 청와대 핵심 관계자 역시 다른 나라의 외교적 결정이라 언급할 사항이 없다고 정부 발표와 같은 취지의 말만 했습니다. 겉으론 차분해 보이지만 고민의 깊이는 커지고 있습니다. 미국은 보이콧 여부는 동맹국 결정에 맡기겠다고 했지만 베이징 올림픽에 불참하는 나라들이 늘어날수록 우리에게도 선택의 시간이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중국 역시 우리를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지난주 한중 안보사령탑 회담 결과를 발표하며 중국은 한국의 올림픽 개최 지지를 유독 강조했습니다. 공식화되진 않았지만 시진핑 주석이 다음 달 화상회담 등을 통해 문 대통령의 참석을 요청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우리 정부의 종전선언 구상에도 경고등이 켜졌습니다. 하지만 청와대는 종전선언의 장소가 반드시 베이징 올림픽일 필요는 없다는 입장입니다. 한 고위 관계자는 종전선언은 북한이 대화의 장으로 나올 여건만 갖춰진다면 언제든 성사될 수 있는 문제라고 밝혔습니다. 문 대통령도 어제 유엔 평화유지 장관회의 축사에서 종전선언은 한반도 평화와 비핵화의 첫걸음이라고 강조하며 계속 추진하겠다는 뜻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직접 만나기에 준비했지만 아쉽게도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됩니다. 유엔 평화유지 활동에 경의를 표합니다.
에스비에스 문준모입니다.
평화를 위해 노력해 오신 여러분.
군부 쿠데타 이후 열한 달째 혼란이 이어지고 있는 미얀마에서 지난 오일 군 차량이 시위대를 향해 돌진해 다섯 명이 숨졌다고 전해드렸습니다. 관련 영상이 국제사회로 퍼져나가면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 미얀마 현지 청년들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봤습니다. 배준우 기자입니다.
숨지고 다친 이들은 거리에 신발과 모자만을 남겼습니다. 미얀마 민주화 시위에 참여하고 있는 한 학생이 에스비에스에 장미꽃 사진을 보내왔습니다. 군 차량이 돌진해 막으려던 그제 시위는 꽃을 든 평화 시위였다고 했습니다.
ဆန္ဒပြနေတဲ့ငြိမ်းချမ်းစွာဆန္ဒပြနေတဲ့ပြည်သူတွေကိုစစ်ကောင်စီကနေပြီးတော့မှကားနဲ့တိုက်ပြီးတော့ဖြိုခွဲခဲ့ပါတယ်။
시위에 나온 한 간호사는 현장을 떠나지 않고 희생자들의 곁을 지키다 군부에 체포된 걸로 전해졌습니다. 차량에 치인 사람 가운데엔 기자 두 명도 있었는데 생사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사고 영상이 전 세계로 퍼지며 관심이 고조되자 군부는 주변 주택가에 대한 대규모 수색 작전에 나섰습니다. 촬영자 색출을 위해 주민의 휴대전화를 일일이 확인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시위대를 덮친 차량을 운전한 걸로 알려진 군인의 에스엔에스 글이 시민 분노에 기름을 끼얹었습니다. 그 사고가 그렇게까지 중요하냐, 지금은 또 다른 차를 준비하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시위대들이 머릿수가 없게 하려는 것 같아요.မြန်မာရဲ့မြေကြီး는 아무의 잘못이 없잖아요.
이 사고 이후 민간 무장 세력인 시민방위군은 군부에 대한 응징을 천명하며 포탄이나 지뢰 등으로 보복 공격을 벌이고 있습니다. 아웅산 수치 국가고문에 대해 징역 사 년을 선고했던 미얀마 군부는 국제사회의 비판 여론을 의식해 징역 이 년으로 감형했습니다. 에스비에스 배준우입니다.
미얀마 군부는 시위를 막으려 온갖 방법을 동원하고 있지만 시민들 사이에서는 저항의 목소리가 다시 높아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김하영 기자입니다.
창가에 추모의 촛불이 피어오릅니다. 촛불의 빛이 칠흑 같은 밤에 더욱 또렷해질 무렵 시민들이 냄비를 두드리며 시위를 시작했습니다. 다른 공간 각자의 집에서 간절하게 내는 목소리는 하나입니다. 양곤 시내에 거주하는 한 청년이 에스비에스에 보낸 영상인데 두렵지 않다는 걸, 끝까지 싸우고 있다는 걸 한국 국민에게 알려달라고 했습니다. 군사 쿠데타가 일어난 지 열한 달째. 그제뿐 아니라 군부에 알려지지 않은 차량 테러는 벌써 스무 번가량이나 반복됐다고 합니다.
သူလူထုကိုဟိုရန်သူတွေပြုမှုပြီးတော့ဒီလိုကျွန်တော်တို့ငြိမ်းချမ်းစွာဆန္ဒပြနေတဲ့ပြည်သူလူထုကိုဒီကားနဲ့လိုက်ပြီးတော့တိုက်သတ်တဲ့ခုနှစ်ရက်နေ့မှာဖြစ်သွားတဲ့ဒီလူငယ်လေးသုံး ဆိုင်ကယ်စီးပြီးလာတဲ့အချိန်မှာသူတို့ကကားနဲ့တိုက်သတ်ပြီးတော့အပေါ်ကနေသေနတ်ပြီးတော့သေနတ်နဲ့ပစ်သတ်တဲ့အချိန်မှာတယောက်ဆိုးသွားပါတယ်နှစ်ယောက်ကတော့ဒီလွတ်မြောက်သွားခဲ့ပါတယ်ခင်ဗျ။
군인으로 복무하다 시민의 편에 선 린테아웅 씨는 분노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လူကိုလူသားလိုမဆက်ဆံတဲ့အကြမ်းဖက်စစ်အကြမ်းဖက်သမားတွေရဲ့လုပ်ရပ်ဖြစ်ပါတယ်။ဒီလုပ်ရပ်ကိုလုပ်တဲ့အဖွဲ့အစည်းတွေလည်းကျွန်တော်တို့နိုင်ငံရဲ့စစ်တပ်လို့ခံယူထားတဲ့အကြမ်းဖက်အဖွဲ့အစည်းဖြစ်နေပါပြီ။ကျွန်တော်တို့
시위를 막기 위한 군의 통제는 더 치밀해지고 엄혹해지고 있습니다. 청년들은 거리에서 마스크조차 쓸 수 없습니다.
코로나에도 마스크를 쓰지 못하게 하고 있어요. 지원 현장에서 화해하려고요.
한 오토바이에 남자 두 명이 같이 탈 수 없다는 황당한 지침까지 내려왔습니다. 이인 일조로 군인을 공격할 수 있다는 이유였습니다. 그러나 저항의 불길은 절대 꺼지지 않을 거라고 잘라 말합니다.
မကြောက်ဘူးဆိုတာလည်းကျွန်တော်တို့ကဒီအဲဘယ်လိုပဲပြောပြောကျွန်တော်တို့ကလမ်းပေါ်ထွက်လာပြီးကြတဲ့ကကျွန်တော်တို့ဟာဒီအဲသူတို့နဲ့ရင်ဆိုင်တွေ့ကြရပြီဆိုတော့ကျွန်တော်တို့ပြင်ဆင်ထားပြီးသားသိပြီးသားဖြစ်တယ်။
저항의 진원지가 된 많은 학교가 문을 닫았고 군인들이 출입을 막기도 했습니다. 대신 온라인으로 한글을 배우는 학생들이 서서히 늘고 있습니다. 민주화 운동으로 시민의 힘을 증명해낸 한국에서 힘을 얻고 싶다는 겁니다. 자신들에게 내민 손을 놓지 말아달라고 한국말로 부탁하고 싶다고도 했습니다.
ကိုကိုရီးယားအစိုးရကိုရောဒီကိုရီးယားရောက်ကိုရီးယားပြည်သူတွေကိုပြောချင်တာကတော့ကျွန်တော်တို့ကဒီမိုကရေစီကိုလိုချင်တယ်ကျွန်တော်တို့ရဲ့လူသားတို့ရဲ့လွတ်လပ်ခွင့်တွေကိုလိုချင်တယ်ကျွန်တော်
우리의 미래는 이제 없는 것 같아. 이런 문자 많이 왔더라고요. 우리는 지금 끝까지 싸우고 계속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SBS 김하영입니다.
하와이 호놀룰루에서 갑작스러운 폭우가 쏟아지면서 도로 침수와 정전 등 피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지역 거주하는 한인분들 큰 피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각 지역 한인사회 소식 이원정 기자입니다.
대한항공이 아펙스 항공사 평가에서 오 년 연속 최고 등급인 오성 등급을 받았습니다. 뉴욕에 위치한 아펙스는 대한항공이 일 등석 좌석과 풍부한 컨텐츠가 담긴 엔터테인먼트, 기내식과 와인 등의 차별화된 서비스로 고객들의 호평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아펙스는 지난 천구백칠십구 년 설립된 세계적인 비영리 단체입니다. 페창가 리조트 카지노가 새해를 맞아 라이브 콘서트를 재개합니다. 페창가 리조트는 이 년 만에 대한민국의 대표적 락커인 김경호와 박완규 콘서트를 내년 일월 이십팔일 밤 아홉 시와 이십구일 저녁 여섯 시에 페창가 리조트 카지노 극장에서 열린다고 밝혔습니다. 페창가 리조트 카지노 측은 페창가 극장에서 좋아하는 아티스트의 공연 관람은 다른 어떤 공연장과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경험이 될 것이라고 자부했습니다.
타임스퀘어 대형 전광판에 오늘부터 한 달 동안 한국의 아리랑이 울려 퍼집니다. 문화재청과 한국문화재재단은 서경덕 성신여대 교수와 함께 전광판에 삼십 초 분량의 아리랑 영상을 게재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영상은 문화유산 방문 캠페인의 글로벌 홍보 프로젝트 하나로 제작됐습니다. 지난 이일 오전 일곱 시쯤 오십 대 한인이 강도에게 총격을 받고 숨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택시 영업을 하는 박모 씨가 자신의 집에서 밴을 타려다 밴 옆에 다가온 용의자로부터 총을 맞았으며 병원으로 옮겼지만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용의자의 사진을 공개하고 주민들의 제보를 당부했습니다. 호놀룰루에 갑작스런 폭우가 쏟아지면서 도로 침수와 정전 등 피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국립기상청은 어제 일부 지역에 사십팔 시간 동안 일 피트가 넘는 강우량을 기록하면서 산사태가 발생하고 차도가 물에 잠기고 전력 공급이 중단됐다고 밝혔습니다. 국립기상청은 홍수 경보를 발령했습니다.
아직 쓰여지지 않은 스토리. 그 스토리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찾아 움직여야 합니다. 우리의 움직임, 그것은 차세대 전동화 차량을 만드는 것입니다. 당신의 새로운 영감을 찾아서.
LA 한인타운 선거구 단일화 정말 오랜 기간 외쳐왔습니다. 끝까지 진통이 있었지만 결국 시의원들의 만장일치로 오늘 단일화된 한인타운이 포함된 최종안이 시의회를 통과했습니다. 한인들은 서명을 통해 또 공청회를 통해 이메일과 전화로 목소리를 냈고 한인 단체들도 단합되고 치밀한 전략으로 단일화를 이끌었습니다. 시의원들도 민주주의와 정치적 참여가 이뤄낸 성과라고 평가했습니다. 한인사회 정치력, 이제 또 다른 출발입니다. 이브닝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